송영무 국방부 장관은 어제 국회에 출석해 사드 발사대를 최단 시간 내 추가 배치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미 간에 준비가 되고 또 협의가 긴밀히 협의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단 시간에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
송 장관은 반대 주민 설득을 위해 직접 성주에 갈 의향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현재 칠곡 미군기지에 보관된 발사대 네 기가 이달 안에 추가 배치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오는 십칠 일 성주에서 사드 배치 관련 공개 토론회를 개최할 예정이지만 지난 주말 주민 반대에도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를 진행한 만큼 이번에도 토론회와 상관없이 추가 배치를 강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사드 반대단체와 주민들은 국방부가 아무 협의 없이 일정만 통보했다며 토론회 불참 의사를 분명히 하고 발사대 추가 배치도 총력 저지할 계획입니다.
추가 배치되는 네 기 또한 어, 불법적인 임시 배치이기 때문에 저희는 어, 결사적으로 물리적으로 막을 생각이고요.
하지만 사드 반대 여섯 개 단체 중 핵심 역할을 해온 성주투쟁위가 소성리 앞 차량 검문 문제 등을 놓고 나머지 단체들과 이견을 보인 끝에 해체를 선언하면서 향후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한편 환경부는 어제 사드 기지 내 오수 처리 시설 등을 현장 확인한 데 이어 조만간 최종 검토 회의를 개최하는 등 열흘 안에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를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TBC 박철입니다.